석조 건축물을 둘러싼 무서운 소문의 진실을 파헤치기 위해 찾은 곳은 강원도 철원.
공고리가 바닥이고 아무것도 없죠. 그 길 자체가 무서워요.
새우젓고개, 새우젓고개. 거기 몇 개가 있어, 몇 개가.
새우젓 상인들이 오가던 곳이라 새우젓 고개라고 불리는 이곳은 한때 철원과 연천을 오가는 상인들의 쉼터였습니다. 과거 상인들이 걸었을 그 길을 따라 도착한 고갯마루. 그곳엔 우두커니 자리를 지키고 서 있는 도통 그 용도를 알 수 없는 낡은 건축물들이 있습니다. 묵묵히 서 있는 석조 건축물은 총 다섯 개. 대체 얼마나 오랜 시간 동안 이곳을 지키고 서 있었던 걸까? 천장과 벽면 곳곳엔 움푹 팬 자국들이 남아있고 벽과 천장 곳곳은 깨지고 낡아 원래의 형태를 서서히 잃어가고 있었습니다.
이게 언제부터 있었는지
그거는 모르겠어요. 오래됐겠죠?
우리 고향이 여긴 여긴데 그 철원에 살다가 우리가 이- 나왔거든.
예.
전방에.
전방에 살다가 나왔는데 그래서 난 내가 봐도 그거 무슨 뭐
새우젓 고개에 세워진 건물의 정체에 대해 아는 이들은 많지 않습니다. 언덕 곳곳에 폐허처럼 남아있는 이 석조물의 정체는 대체 무엇일까? 건물 안을 살펴보면 단서를 얻을 수 있을까? 내부를 자세히 살펴보는데요. 성인 두 명이 들어가면 꽉 찰 것 같은 좁은 공간. 바닥에는 수상한 구멍이 뚫려 있는데요. 아래로 내려갈 땐 철근을 박아 만든 이 계단을 이용했나 봅니다. 구멍은 꽤 깊습니다. 이렇게 둘러봐도 그 용도가 쉬 읽히지 않는데요.
저 군 그거 막사 지지걷는데 내 보니까 방공호 방공호 비슷한 그거 걷는데 보니까
군인들 그 안에 들어가서 이렇게 만안경 같은 거를 보는 그런 초소 같아.
어, 어, 어.
철원은 한국전쟁의 격전지이자 북과 맞닿아 있는 도시. 곳곳에서 초소와 같은 군사시설을 쉽게 찾아볼 수 있는데요. 그러고 보니 이 석조 건축물 초소와 묘하게 닮아 있습니다.
총탄 맥히고 뭐 이런 것도 있네.
초소 같은 거.
시설물 벽면에 움푹 팬 자국들이 총탄 자국이라면 정말 이 낡은 석조 건축물은 군인들의 초소 역할을 했던 게 아닐까요? 군사안보 전문가에게 물었습니다.
언뜻 보면 굉장히 이제 초소하고 굉장히 유사하게 생기긴 했습니다. 일단은 위치가 너무 개방된 위치에 있어요. 적들로부터 어떤 접근성이 좀 어려운 그런 환경에 있어야 되는데 이건 지금 사방이 다 트여 있는 이런 상태고요. 개방된 위치에서 서로 가까운 데서 마주볼 수 있는 위치에 초소가 두 개가 있다라고 하는 것은 좀 그 납득하기 어렵고요.
그 모양은 초소를 닮았지만 석조물이 위치한 새우젓 고개는 초소를 두기에 적합하지 않고 감시의 목적을 가진 초소를 마주보게 두진 않는다는 이야기. 철문으로 굳게 닫아두기까지 한 이곳의 정체는 뭘까? 또 다른 시설물의 내부를 찬찬히 살펴봤습니다. 앞선 곳과 달리 넓은 공간, 바닥엔 물이 고여 있습니다. 바닥까지의 깊이도 꽤 돼 보이는데요. 확인 결과 약 이 미터 오십 센티미터로 성인 남성의 키를 훌쩍 넘습니다. 고여있는 물이 비밀의 열쇠가 될까 싶어 들여다봤지만 탁한 물속처럼 건물의 정체는 여전히 미궁입니다. 도통 그 쓰임새를 가늠할 수 없는 이곳은 누가 왜 만든 걸까? 건축 전문가의 눈과 지혜를 빌리기로 했습니다. 이곳을 살펴본 지 몇 분이 지났을까? 그의 눈빛이 달라집니다.
밑에 보니까 어떤 물체를 모아둔 것을 보낼 수도 있고 차단할 수 있는 장치가 돼 있네요.
그가 포착한 단서는 무언가를 차단하는 장치라는데 그게 뭘까?
여기서 이제 물 나가고
다시 아래를 들여다봤습니다. 빛이 들지 않아 어두운 내부를 천천히 살피던 그때 아까는 보이지 않던 뭔가가 포착됩니다. 정말 벽 한쪽에 차단 장치가 설치돼 있습니다.
물이 다 모아놨던 것이 이 부분에 다 모아져 있을 거예요. 그 모아져 있다가 필요한 곳에 물을 공급하려면 열어주고 또 이제 공급을 차단하려면 닫고, 이런 시설이 여기 제가 보니까 보이네요.
시설물 아래의 빈 공간은 다름 아닌 물을 가두어 두던 공간이라는 얘긴데요. 그렇다면 이곳은 예전에 만들어진 수도시설인 걸까요? 사실을 확인해 봤습니다.
그러니까 수도국지라고 부르고 있고요.
수도국지, 대체 그게 뭐죠?
천구백삼십 년대에 요 아래에 있는 철원읍 시내에 상수도를 공급했던 일종의 여기가 이제 뭐 정수장 내지는 집수장이라고 할 수 있는 곳이에요.
새우젓고개 시설물은 일제강점기 시절에 만들어진 상수도 시설이라는 얘기. 천구백삼십삼 년 완공돼 십일월에 통수식을 거행한 뒤 약 이천오백 명의 주민에게 수돗물을 공급했던 곳인데요.
저 지금 멀리 보이는 게 다 북한이에요.
새우젓고개 상수도 시설은 철원이 번성했다는 상징과도 같은 거랍니다.
요 아래가 다 도, 인구 이만이 살던 거대한 도시였었어요. 어, 그리고 뭐 굉장히 번화했던 그러한 지역입니다. 아무튼 강원도에서는 가장 최초로 설치되었던 상수도이었기도 합니다. 예.
새우젓고개 상수도 시설의 취수장이었던 안양골 수취댐 역시 일제강점기에 만들어졌는데요.
이 댐과 새우젓 고개와의 거리는 약 팔 킬로미터. 어떻게 물을 공급한 걸까? 정확한 설계 도면은 전해져 내려오지 않아 정확한 방법을 알 수는 없으나 댐과 상수시설을 연결하는 수로를 만들어 물을 공급했다는 기록이 남아있다고 합니다. 철원의 자부심과 같았던 상수도 시설. 그리고 해방이 되고 난 후 무서운 소문에 휩싸였다고요.
이 새우젓 고개를 많이 넘어다니면서 가는데 그쪽은 우리 아예 안 쳐다보지. 그쪽은 아주.
왜요? 자수신 분
무서우니까 거기서 사람이 많이 죽었다고 해골이 있고 막 이래가지고 사람이 많이 죽었대.
옛날 사람들한테 물어봐야지. 아니, 사람이 많이 죽었대.
그 안에 들어갔다가.
이 마을에서 오래 산 어르신에게 소문의 진실을 들을 수 있었는데요.
거기서 뭐 어떤 일이 있었어요?
사람들을 붙들어다 가두고 그랬죠 뭐. 우리 같은 사람 붙들어다 가두죠. 이남 사람 붙들어다 가두지.
아.
이분들이.
씻을 수 없는 많은 비극을 낳았던 한국전쟁. 철원의 자부심이자 번영의 상징과도 같았던 상수도 시설도 전쟁의 참극을 피할 순 없었던 건데요.
여기에서 구사일생으로 살았던, 살아났던 어, 그 분이 증언을 한 게 있어요. 그 북한군이 북진을 하게 되면서 삼백여 명 정도 여기서 학살을 당했다라고 하는 얘기가 있는데, 공산주의 세력에 저항하는 어떤 사람들을 주로 감금했던 거죠.
북한군이 퇴각해야 하는 상황이 오자 이동이 불편했던 반공인사 삼백여 명을 새우젓 고개로 데려와 총살했던 겁니다. 과거 공산주의 세력에 저항하던 많은 사람들이 무자비하게 학살당했던 노동당사처럼 새우젓 고개 상수도 시설 역시 같은 비극을 겪은 역사적인 공간이었던 건데요. 참혹했던 역사의 증언자가 된 수도국지.
철원에 번성했던 그러한 상수도 시설로서의 가치도 있는 거고요. 많은 양민들이 희생됐던 그런 장소이기도 하기 때문에 안타까웠던 단면을 그대로 보여주는 그런 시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분명 슬픈 역사의 현장이지만 한때는 철원 주민들에게 희망을 주었던 장소인 만큼 이제는 평화의 쉼터로 기억되길 바라면서 지금까지 미스터리 M이었습니다.